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 평안할지어다. 내가 성령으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예수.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 평안할지어다. 내가 성령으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약속의 이름 예수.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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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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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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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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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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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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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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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성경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즐겁고 씩씩하게 잘 보냈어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배워볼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감사와 은혜도 허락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말씀 살펴볼 거예요. 오늘 어떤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 기대돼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슝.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은 이곳을 저곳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바울은 빌립보 마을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을 통하여 빌립보 마을에 교회가 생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아이고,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꼬르르르르륵. 아이고, 배가 고파. 바울은 배가 고팠어요. 힘이 들었어요. 그때였어요. 바울 선생님, 맛있는 음식을 드세요. 어머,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음식을 보내주었어요. 웃음이 활짝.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바울은 기뻤어요. 그리고 행복했어요. 아이고 추워. 아이고 옷이 너무 얇은가 너무너무 춥다. 바울은 추웠어요. 그리고 힘들었어요. 그때였어요. 바울 선생님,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옷을 보내주었어요. 웃음이 활짝. 하나님, 따뜻한 옷을 주셔서 감사해요. 바울은 기뻤어요. 그리고 행복했어요. 갸우뚱 갸우뚱. 어떻게 하면 좋을까? 바울은 감옥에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어요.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전하면 좋을지 고민했어요. 그때였어요. 바울 선생님, 종이와 연필을 드릴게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필요한 물건을 보내주었어요. 웃음이 활짝. 하나님, 필요한 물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은 기뻤어요. 그리고 행복했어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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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가 가득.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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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이 가득. 바울은 빌립보 교회 사람들을 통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엄마와 아빠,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 재미있는 장난감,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바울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추수감사 주일, 추수감사 한 주간이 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물을 준비한 친구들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워지는 날씨에서도 우리를 건강하고 즐겁게 살게 하시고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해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예물을 드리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십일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꼭꼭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 높은 하늘에서 낮은 이 땅에 사랑을 오신 약속의 이름. 기다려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스도.